태권도를 사랑하시는 또 전국에서 또 울산 곳곳에서 함께 선수단으로 자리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함께 동참해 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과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태권도 이 행사 울산 시민들과 또 어떻게 보면 태권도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화합의 대장이다. 그래서 화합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대장을 2019년 이렇게 연말 가까이 되어서 개최되게 되었다는 것은 참 그 무엇보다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좋은 행사의 원취지는 강한 정신과 육체 그리고 생활체육의 저변 확대 등을 생각하면서 기획되고 오늘 이렇게 개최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나름대로 쉽지 않은 전국의 타이틀을 걸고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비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울산 남구청에서 전적으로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창 부구청장님 그리고 오늘 김동수 국장님도 자리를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도움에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또 우리 남구의회에서도 우리 14분의 의원 모두 이 지원이라든가 또 나름대로 이런 많은 협조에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을 재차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본행사 축하를 위해서 오늘 내빈들 많이 오셨습니다. 본행사가 전국적인 타이틀을 걸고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저희 개최 주최 측에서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어제 그저께부터 저희 신문사로 축전도 와주시고 또 격려도 해주셔서 본행사가 단발성이 아닌 꾸준히 전개될 수 있는 지역 행사로 또 발돋움해 가고 전국적인 부흥을 일으켜 가야 된다라는 욕심을 가져봅니다.
회장 서장입니다. 제1회 전국 페스티벌 태권도 대회를 저희 남구에서 개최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대회가 무탈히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울산광역시협회 차도철 회장님, 남구청 관계자 여러분, 울산종합일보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남구 태권도 대표에서 주관한 첫 번째 전국 규모의 태권도 대회이며 초등부에서 고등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선수들이 품새와 겨루기, 그리고 태권체조 등 태권도의 대표적인 종목들로 이틀간에 걸쳐 선의의 경쟁을 펼쳐집니다. 출전한 선수 및 학부모님들 모두 좋은 결과를 얻고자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울산 남구 행정진흥국장 김동수입니다. 태권도 동호인 여러분, 11월의 끝자락 다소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전국 태권도 페스티벌에 참가해 주신 동호인 여러분과 응원하러 와주신 학부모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많은 애를 써주신 울산종합일보 홍성조 대표님과 남구 태권도협회 서상혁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대회는 생활체육의 큰 부분으로 자리 잡은 우리 민족의 의를 담긴 태권도라는 전통의례를 선보이는 자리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자부심과 자신감을 불러일으키고 인격을 함양하여 체력을 단련하는 한편 훗날
우리 종하체육관에서 울산종합일보 우리 남구 태권도협회가 주관하는 2019년 전국 태권도 페스티벌이 이렇게 많은 우리 태권도 지도자 여러분, 학부모 여러분, 귀빈 여러분들이 함께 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울산의 대표적인 종합신문인 우리 홍성조 울산종합신문 대표이사님께 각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홍성조 사장님은 누구보다도 우리 울산을 사랑하고 또 태권도를 사랑하고 언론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지도자이십니다. 특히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서상혁 남구 태권도협회 회장님과 우리 울산광역시 태권도협회 차도철 회장님.
태권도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 한 해도 며칠 남지 않은 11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새해를 맞이하고 신년을 기약하고 세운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은 화살처럼 지나갔습니다. 늦가을 정취 느끼면서 잊었던 신년 계획은 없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2019년도 전국 태권도 페스티벌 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국 태권도 페스티벌 대회를 위해 수고하신 남구청 울산종합일보신문사 남구태권도협회 서상혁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나는 왼팔에 반짝이지 또 바뀌는 baby 마치 의미 없는 천사같이 어떻게 머릿속에 가득 내 마지막인데 특별한 뜻이 날 좀
위험하니까 도관주도를
절대로 생각해 놓지 마. 내가 질투나잖아.
선서! 2019 전국 태권도 페스티벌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 일동은 경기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9년 11월 30일 선수대표 김민승.
네, 올라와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앉아 계신 선수 여러분, 준비한 만큼 멋지게 선전해 줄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이사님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서 2019 전국 태권도 페스티벌 대회에 참가하는 심판 일동은 경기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평가할 것을 선서한다. 2019년 11월 30일 심판대표 서상일.
네, 위로 올라오셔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심판 여러분, 정정당당하게, 공정하게, 냉정하게 심판을 해주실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유신, 팀체육관 임유신 선수는 경기 본부석으로 내려와 팀장을 찾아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팀체육관 임유신 선수는 경기 본부석으로 내려와 팀장을 찾아가기 바랍니다.